소총의 패러다임을 바꾼 역사적인 무기. 지난 삼십 년, 앞으로 이십 년, 도합 오십 년을 버틸 총기계의 지천명, 과연 뭘까요? 지난 시간에 영원한 마스로 꼽히는 에이케이 사십칠과 엠 십육에 대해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 차 세계대전에서 냉전, 그 기간 동안 등장했던 이 총들은 수많은 세월을 거치면서 역시나 수많은 자식들을 보면서 그 대를 이어왔는데요. 그중 독보적으로 눈에 띄는 후손이 한 명 있습니다. 엠 십육에 이어 삼십여 년 만인 천구백구십사 년 미 육군의 제식소총으로 채택된 엠포 카빈. 오늘은 엠포 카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미 육군은 엠포 카빈이라 불리는 새로운 소총을 채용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에 개발된 엠쓰리 카빈의 뒤를 잇는다, 그 의미에서 엠포 카빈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사실 그렇게 새로운 총은 아니었어요. 이미 미군에서 제식으로 운용 중이던 엠 십육 에이 투 소총의 길이를 짧게 줄인 총이었고요. 애당초 이 총 자체도 그 전부터 미군 특수부대가 비슷한 총들을 많이 쓰고 있었어요. 엠포 카빈. 스펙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길이는 팔십사 센티미터, 개머리판을 이제 접어 넣으면 칠십오 점 육 센티미터, 무게는 이 점 팔 킬로그램, 탄환은 우리가 잘 아는 오 점 오육 밀리미터 나토탄, 작동 방식은 전과 똑같은 가스 직동식, 유효사거리 약 오백 미터, 장탄수 사십 발 탄창, 발사속도가 분당 칠백에서 구백오십 발. 아, 그리고 엠포 카빈에 대해서 얘기할 때 재밌는 점이 있어요. 사실은 구십사 년에 채택은 됐지만 처음 나올 때만 해도 미군 전체 지급될 예정은 아니었어요. 원래는 부대 지휘관, 전차병, 특수부대, 통신병 등등 짧은 총이 필요한 사람들만 주고 일반 보병은 긴 엠 십육 에이 투의 개량형 엠 십육 에이 포를 그대로 쓸 예정이었습니다.
실전에서 m16 대비 아 이거 괜찮다라는 효과를 보여준 게 있었을까요?
일단은 들고 다니기가 편합니다. 짧으니까. 아무래도 더 기동화되고 시가전이나 이런 어떤 근접 전투의 비중이 높아진 이십일 세기에는 아무래도 높은 평가를 받죠. 그런데 이게 또 진짜 중요한 장점이 있어요. 기존 엠 십육에 비해서 옵틱, 조준경이라든가 레이저 표적 지시기라든가 이런 액세서리류를 부착할 수 있는 능력이 기존의 소총들과는 차원이 달라지게 향상됩니다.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패러다임이 바뀐 게 총이 중요해서 총에 뭔가를 맞춰간다기보다도 총에 뭘 다느냐가 더 중요한 시기가 된 거고, 그 전까지만 해도 총에 뭘 단다라는 거는 특수한 목적으로 쓰일 총들에나 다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엠 십육 소총도 조준경은 달 수 있지만 모든 총에 달 생각은 안 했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뭐 운반 손잡이 위에 구멍 뚫고 거기에 끼워보지라는 식. 그러다 보니까 또 총들마다 다 조준경도 다 그 총에 맞는 뭐 어댑터를 붙인다던가 해서 다 달아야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떤 호환성이나 확장성이 어떤 공통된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피카티니 레일부터는 어느 총이든 그 레일 규격만 맞추면 다 달 수 있게 됐고, 또 운반 손잡이를 없앴기 때문에 조준경을 달 수 있는 높이나 위치를 훨씬 유연하게 선택을 할 수 있게 됐죠. 유레카!
사실 원래의 엠포 카빈은 이천칠 년, 이천구 년 사이에 많은 어떤 논란의 대상이 됐습니다. 특히나 아프가니스탄에서 내구성 부족, 신뢰성 부족이 성토가 됐는데 이게 근데 조금 억울한 면이 있어요. 첫 번째, 그 시점이 되면 엠포 카빈들이 전쟁의 속사가 많이 돼가지고 노후화가 된 상태였고, 아무래도 이천칠 년, 이천팔 년만 돼도 벌써 한 칠, 팔 년 되지 않습니까? 테러와의 전쟁이. 근데 그동안 미군이 사용한 어떤 탄수가 엄청나요. 훈련하는 과정에서만 쏜 탄만 해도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좀 억울한 게, 원래 엠포 카빈은 전장에서 장시간 동안 쏠 수 있는 그런 총으로 어떤 기획된 총이 아니에요, 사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래는 지휘관이라든가 하여간에 전투가 주임무가 아닌 그런 사람들이 쓰라고 만든 거기 때문에 총열도 얇고 전체적인 내구성에 약간 좀 문제가 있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그런데 하다 보니까 전군 제식이 돼버리고, 근데 문제는 또 아프가니스탄에서는 소수의 병력이 다수의 적과 싸우고 그러다 보니까 소총 하나하나가 굉장히 많은 탄을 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총열이 얇다 보니까 과열도 빨리 되고 그만큼 고장이 일어날 확률도 높아지고, 이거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직접 쏴보신 분 입장에서는 어때요?
아니 사실 제가 쏴봤다고 그래도 뭐 몇백 발씩 정말 이 총의 내구성을 검증해보다 이 정도는 아니고 기껏해야 한 기회에 두 탄창 뭐 그 정도 맛배기로 쏴보긴 했는데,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은 그렇게만 쏴가지고 문제를 전혀 못 느끼겠어요. 사실 총이 무겁지도 않지, 게다가 이게 많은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 게 에이치케이 사일육이 반동이 낮은 총이지만 엠포 카빈보다 조금 세요, 실은. 그러니까 쏘기는 외래 엠포 카빈이 조금 더 편한 면도 있고, 그 다음에 자꾸 조준하기 편하고 참 괜찮은 플랫폼이에요, 이게 개인적으로는. 그리고 적어도 저 쏘는 동안 고장 한 번도 안 났고 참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이게 쉽게 얘기해서 엠포 카빈은 일종의 땜빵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원래 그 전에 m16 시리즈를 완전히 다른 총으로 대체하겠다. 그리고 에이씨알이라는 차세대 소총 프로젝트를 합니다. 이건 뭐, 뭐 무탄피니 뭐니 하는데 정말 완전히 새로운 걸 채택할 예정이었는데 폭삭 엎어졌어요. 성능이 신통찮다든가 너무 비싸다든가 기타 등등 기타 등등 종합적으로 봤을 때 m16 에이투보다 나은 후보가 없더라 라는 참 비극적인 결론을 맞이합니다.
그게 말하자면 엠십육도 사실은 베트남전 당시에 그런 과정을 통해서 제식소총이 됐잖아요.
그렇죠. 역사는 반복됩니다. 이게 또 더 웃기는 게 그 뒤로 이십 년 동안 미군이 엠포를 대체할 총을 찾는 프로그램을 몇 번을 해요. 너는 쫓아낼 거다. 죽어도 안 쫓겨납니다. 일단 이천 년대 초반에 엑스엠팔이라는 총이 대체할 뻔했어요. 독일의 지 삼십육을 베이스로 만든 총인데 미군에서 이 총을 후보로 진지하게 검토했다가 테스트해보니까 뭔가 좀 이게 아니다 싶어서 떨어졌습니다.
어, 그 총은 어떤 총인가요?
아, 고등어 같이 생겼어요. 고등어. 아, 진짜 총을 보면 알아요. 고등어예요, 이거 진짜 뭔가.
이게 진짜 잘 나가냐는 검증이 백 퍼센트 안 된 거라 아직 잘 모르겠고, 하여간에 나름 뭔가 색다른 아이디어는 많이 있었어요. 뭐 피카티니 레일을 대체할 새로운 어떤 액세서리 장착 어댑터라든가, 처음부터 총에 딱 기본 장착된 최신 조준경이라든가 조준경의 표적 수시 겸용이라든가 등등 여러 가지 좋은 그게 있었는데, 사실 엄밀하게 따지면 이게 미군의 실패한 차세대 개인화기 프로젝트 오아이씨더블유 여기에 부착될 오 점 오육 밀리미터 소총 부분을 발전시킨 거긴 했어요. 근데 엎어졌죠. 어쨌든. 일단 이게 엠포 카빈을 대체할 정도의 가성비가 안 나온다라는 것도 있었고, 또 테스트를 했을 때 내구성이나 이런 거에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는 지적도 있었고요. 어쨌든 탈락. 푹. 그 다음엔 신형 카빈 프로젝트라고 해서 대체할 만한 총 몇 가지가 후보로 올랐는데, 이때 그 유명한 에프엔 스카라든가 에이치케이 사일육 등등의 몇 개 총기가 후보로 딱 올라가서 미군에서 테스트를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이게 또 애매한 게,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 총들이 좋기는 한데 바꿔야 될 정도로 좋지는 않다라는 결론이 나온 거예요. 좀 낫긴 하지만 엠포 카빈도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그래서 엎어졌고요. 그 다음에 몇 년 전에는 중도형 카빈 프로젝트라고 해서 쉽게 얘기해서 미군이 진짜 완전히 진정한 차세대 총기가 나오기 전까지 엠포를 대체할 어떤 임시적인 소총을 도입하겠다. 그래서 무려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구경의 총기를 도입을 합니다. 근데 발표를 하고 나서 후보들 선정이 되기 직전에 엎어졌어요. 한 일 년? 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 가고 있는 게 엔지에스더블유, 이 신형 육 점 팔 밀리미터. 이거는 아직까지는 엎어지지 않았는데 일부에서는 아직까지 비아냥됩니다. 아직 안 엎어졌나요? 근데 이거는 일단 지금 미군 하는 거 보면은 꽤 진지하게 가고는 있는데 모르겠어요. 몇십 년 동안 진지하게 했는데 엎어진 게 한두 개가 아니라. 근데 엄밀하게 따지면은 엔지에스더블유가 나와도 대체는 아니에요. 이게 또 무서운 게. 왜냐, 엔지에스더블유의 대상은 미군이 진짜 보병이라고 분류할 수 있는 병력들에만 한정된 거고 많아야 십만 명이에요. 나머지는 그냥 엠포 카빈 계속 써야 됩니다. 이십일 세기에 소총이 운영되는 패러다임을 처음 바꾼 총이라는 면에서 굉장히 의미가 큽니다. 이게 한마디로 세계 최초로 조준경 얹어서 쏘는 거를 기본으로 생각하고 만든 총이고, 특히나 상부 레일뿐 아니라 그 총열 덮개를 레일로 바꿈으로 해서 이 총부터는 이 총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다, 총에 뭘 다느냐가 중요하다로 거의 전 세계의 어떤 소총 운용의 패러다임을 싹 바꿔버렸어요. 그리고 이 총 나오면서 기존 소총들도 그 패러다임에 맞춰서 개량을 하고, 그 뒤로 나오는 총들은 전부 아직까지 그 패러다임을 따라가고 있고요. 사실 총 자체의 훌륭함보다 그런 패러다임을 설정했다는 면에서 굉장히 역사적 의미가 큽니다. 진정한 최초의 이십일 세기형 소총이다 라고 저는 얘기하고 싶어요.